뻥! 우와, 희진이 엄청 잘한다. 엄청 잘한다. 패스, 패스. 엄마한테 패스해야지. 왜? 축구 혼자 하는 거 아니야. 같이 하는 거야. 어이구. 엄마한테 패스하면 희, 엄마가 다시 희진이한테 패스해줄게. 온다, 온다. 뻥! 뭐라고? 자, 여기 있어, 희진아. 뻥! 희진아, 걸어, 걸어가야지. <laughs> 걸어가야지. 공 어딨지? 뻥! 백희진 달려갑니다. 뻥! 꼬리! 꼬리! 오, 엄마한테 패스! 뻥! 온다, 온다, 온다. 갑니다. 뻥! 우와, 희진이, 백희진 선수 달려갑니다. 뿅뿅.
잡았다.
잡았다. 패스. 예! 우와! <laughs>